자 이번에 네 개가 다 나왔습니다. 와, 와자 어디 로 가요 여러분? 제가 이제 가서 먹을 집으로 가기 위해서 박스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장가를로예 팔이 필요하지 않죠. 저삽으로 길게 예 아무리 프레파라레 솔디 안토니오는 집으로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예 우리 우리 에리코 에리코는 지금 준희도 열심히 열심히 예 박스에 포장을 하고 있죠. 열기가 사라지지 않도록 열심히 지금 하고 있고요. 짱짜르로 <놀람> come <놀람> posso ringraziarvi <놀람> veramente tutti q u a n t i 여러분, ancora no, n o veramente grazie tanto. 아. <놀람> veramente <놀람> grazie <놀람> questo opportunità 아. mi ha dato. 만약에 저도 살아, 부여, 빨리 베니르. 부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알 살레마니! 둘째 두에! 대한민국만세! 오우! 그라치 밀레! 비바 코리아 사레베! 까비쏘! 비바 코리아 여러분 안토니오가 지금 열심히 배달을 우리가 가서 먹을 거를 배달을 하고 있죠 예. 요 바로 옆에는 어, 그 주먹밥 튀긴 수플리라고 하는 거 하고 예, 피자 네 개가 지금 이 완벽하게 차 안에 향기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잠시 후에 뵈는 안토니오 피자 배달 안토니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자 왔습니다 피자 왔습니다 피자 왔어요 로딩. 자 우리 오늘 함께 함께 할 피자 음. 안녕하세요 음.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도메니코 도메스다 dove s 거, a Mia, necco, nico, necco, nico, and Mia, i n v e c a d o m 요 n i c o d o m e 에 i c o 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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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왕왕 대고 있고요. 우리 안토니오는 안토! 안토니오 는 지금 피차가 먹고 싶어 죽겠는데 주인이 지금 화장실에 갔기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크나파 아무래 파베데리 글로디 뽀사떼. 아! 지금 먹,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자, 우리 도미니쿠 씨의 아내입니다. 시뇨라 브루나. 브루나가 지금 칼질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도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예, 파드로나, 집 주인을 여성 명사를 쓰거든요. 그 여성, 바로 이 브루나 씨입니다. 구메니코 씨의 부인 되시는 분이 되겠죠. 삐짜가 지금 열심히, 꼬메, 뭐나맘마미야 아무래? Grazie mille. Grazie mille. 아무래? 수플리 이어포스 만자. 지금 여러분, 우리 브루나 씨가 미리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바로 이게 뭐냐면은, 너무나 맛있는 프로슈토 그리고 그 옆에, 벌써 아이팟도 또? 어, 여러분, 올리브, 검은 올리브, 짭짤한 이 초록 올리브, 기름에 절여놓은 거, 이거랑 같이 곁들여서 만들라고 준비를 미리 해놨어요. 브루나, 그라치. 그라치, 브루나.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여러분, 따끈따끈한데, 이거 식으면 안 되거든요. 여게 바로 저희가 먹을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수플입니다이 안에 다 쌀이에요, 여러분. 쌀, 그 거하고, 도마도하고, 모짜렐라하고, 같이 들어있는, 예, 좀 이따 제가 먹을 거죠. 우리 안토니오는 먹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Quando si mangia più felice del mondo. 베로아모 바로 주인공, 주인공, 주인공이에요, 바로, 도메니코. 반자, 오래. 넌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 <놀람> <놀람> 맛있게 드세요. 자놓고 먹기 시작하겠습니다호랑이처럼표범처럼먹어보겠습니다 <목소리> 저는 뭐 이거 이저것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게해요안표도한테물어봤어요좀더 먹어보겠니? 그랬더니 대답 없이 <목소리> questo gli anni è noto il giorno di oggi di oggi comincia a studiare il giorno di oggi comincia a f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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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 giorno di b r u 한테 a n 맞 Brunnant. b r 아 이거 a n 나 Brunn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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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지 u n n a n t b r u 보시면은 t b r u n n a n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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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바삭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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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얼마나 가지 여러분? 제 눈을 가릴송도눈제 눈을 가리송. 쟤가릴 정도로 커요. 리 가리송. 쟤리고쟤 눈을 가리송. 쟤 눈을 가리송. 쟤리가 이올리브가 크니까는 올리브가 크니까는, 크니까는 시도 커요 시도시도커시시도커시 고기 뜯듯이 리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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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이게, 이게, 좀 짭짤해요, 여러 짭짤해요, 이렇게 똑같이 하고 먹으면 딱, 간이 맞아 여러분, 또안 먹을 수없잖아요 피자 먹는데. 여기 이탈리아 맥주, r 로니라고 하는 게. 맥주. 이탈리아 l i a 표시 보이시죠? 여기 페로니? 예. 한잔도메니 e 하고한잔 d 메 m e n i c o Domenico. d o n o 이 짭짤한 거 먹을 때는 얘네들이 워낙 짭짤하게 먹거든요. 그럴 때는 지금 한 달씩 땡겨요. 안 맛있어요. 도메, 알았어요, 때. 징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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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을 위하여. 지금 여기 환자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 남편도 그렇고, 이, 브루나 씨도 그렇고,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 맥, 맥주도 수리해되기 때문에 안 건드리는 게 건강에 좋거든요. 지금 맹물만 지금 열심히 마시고 있어요. 이럴 때또 다시 볼세. 이제 짓눌린 으깨진 올리브. 이건 시간 없어요. 이 뚜껑은 등급 중급 타요 한국 o 얘기 know h A S M o 아스마. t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how to 쌀래 여러분. 나홍고 모짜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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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짜렐라에 지금 밥알이 붙어있어요. <응>. 너무 맛있어. 안 <응>.

Sta finiti in stretta sulle armi Biden, è ora di fermare le stragi, violenza e fonte di imbarazzo, i fucili d'assalto vanno vietati. Matti e petrolio, 71 arresti, sequestri per un miliardo, in carcere anche l'ermitiera Anna Ventozzi, per i PM era in affari con la camorra. Vasco Rossi, i 40 anni, siamo solo noi, il disco disco, la canzone è diventata un inno per generazioni diverse, parole e musica di un artista capace come pochi di dare voce al sentimento collettivo. 지금 싸 n a s e r a da ti g i r 이 mi a capra e a capra 다 a c a 고 있어요. 이사람 p r a e a capra e a 는 a 아토 특히 우리 안토니오. 네. 자기 접시 건드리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 먹을 건드리는 것도 싫어하고. 뭐? 응. 어? 음. 아모? 아잉. 아잉. 저한테 너무 과장한다고 과장하지 말래요. 이걸 보여줘요 돼. 진중은 이탈리아 모차렐라. 아아래 <laughs> <laughs> 알라스코 고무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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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고무줄이에요 여러분 저한테 에, 머리가 반, 반 나간 여자라는 얘기들 <laughs> 내가 뭐래 이거 저, 정신 나간 사람을 얘기할 때얘여라고했잖 아, 이번엔 안토니오가 수플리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자일 거라고. 지금 제쪽에, 제 쪽에 제이옆 쪽으로 티브가 있거든요. 티브 그 보면서 마지막 수플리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이제 식사 다 했고요. 이제 저희 이제 집에 가려고요. 너무너무 배부르고 이제 커피까지 커피까지 지금 이제 다 마셨거든요. 이제는 이제 우리 집에 가려고요. 여러분 오늘 그 함께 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모두 좋은 밤 아름다운 밤금 같은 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차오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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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ào